당신과 함께라서 고마워요. 느림보 거북이 글. 저도 사람인지라 외로울 때가 많았습니다. 저도 살아가며 슬프고 아플 때가 있었습니다. 당신도 그러하듯 외로울 때는 사람이 그립고 아프고 슬플 때는 어깨에 기대고 싶은 충동에 사랑하는 사람을 백방 찾고 싶었습니다. 그렇지만 나 자신이 누군가에게 즐거움을 충분히 드려야 하고 또한 누군가에게 나를 희생하며 기쁨을 드릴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냥 살아가면 진솔한 말벗이 있다 해도 제 속을 다 드리기에는 마음에 부담이 있었습니다. 인간의 삶이란 본시 외로운 존재라 여겨 외로움을 안고 인생을 살려 했고 때로는 눈물도 숙명이고 삶의 부침이라 여겼습니다. 이제는 다릅니다. 당신으로 인해 이제는 즐거움이 샘솟습니다. 웃을 일이 많고 즐거운 일이 많고 외롭다거나 슬프다거나 이런 일은 없습니다. 사랑해줄 일이 생기고 사랑받을 일이 생기고 관심 줄 일이 생기고 뜻밖에도 관심받을 일이 생겼습니다. 사는 게 이제 기쁩니다. 누구를 만나도 이제 활력이 넘칩니다. 적지 않은 나이에도 사랑이 찾아오고 꼭 닮은 사람이 제 곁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 잘 웃어주고 그 사람 토닥여주고 그 사람과 마음 열고 살아갈 삶을 논합니다.
많이 얻고 많이 가지려는 욕심보다 있는 그대로, 가진 그대로 건강하고 즐겁게 살자고 말을 합니다. 생긴 모습이 잘나고 예쁘고가 중요치 않고 마음의 크기가 소박한 게 좋고 가슴속 따뜻함이 소중하다. 그 사람 말합니다. 난 그렇게 말하는 사람, 기다림이 있어 좋고 난 그런 사람, 궁금함이 있어 매일매일 행복합니다. 그 사람 듣지 않아도 버릇처럼 혼잣말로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과 함께라서 고마워요. 누군가일 당신에게 곁에 있어 고맙다는 말, 누군가인 그대에게 곁에 있어 감사하다는 말, 코끝 찡한 채 다시 한번 눈물 겨워 말해봅니다. 떠올릴수록 좋고 생각할수록 유유히 흘러가는 마음의 당신. 당신과 함께라서 고마워요. 당신을 사랑합니다.